<laughs> 닉네임이 뭔지 읽어보세요. 코튼 좀 믿어줘죠? 갑자기 연락이 와가지고 기숙사에 있고 게임도 잘 못하고 공부에 매진을 하다 보니까 방송도 잘 못 들어가서 죄송하다 이런 말을 했어요. 마지막 부탁이 있대요. 뭔 부탁이냐. 자기 계정으로 게임 한번 해달래요. 공방 들어가면은 자기를 알아본대. 약간 좀 어깨가 좀 디귿자가 돼 있더라고요. 한번 들어가 보래요. 그래서 들어가 보려고 아이디를 받아가지고 들어와 봤습니다. 그래서 오늘 코튼 좀 믿어줘에 대한 계정을 좀 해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아이템을 좀 봐야겠죠. 와우, 그냥 코튼이랑 코미시라는 캐릭터를 대표하는 색이 녹색 페인트라서 즐겨찾기 이것만 딱 있네. 코튼 X parts를 볼까? 오, 뭐야, 오, 그거 괜찮네? 7688이네. 7688. 오, 근데 왜 이런 거를 코튼에 박지? 아, 물론 뭐 컨셉이니까. <laughs> 뭐야, 100만 유튜버 뭐야. 코미시의 패션이 그냥 코튼 9이니까 이대로 한번 가볼게요. 고고고고고 고고고 빨리 해주세요. 뭐 알아본 사람이 없는데? 찔러볼까? 저 누군지 아세요? 코미시네. 한 명 알아봤다. 니은. 두 명. 뭐야? 아, 맞다. 코미시가 원래 이런 말 안 하지. 아, 근데 아, 맞다. 그러면 안 되는데. 아, 일단은 제가 이 방에서 1등을 먹을게요. 그러면 이제 1등에 코튼 좀 믿어줘가 있기 때문에 저 사람 뭐지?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러겠죠? 아, 뒤에 사람 <laughs> 없는 줄 알았는데 얘가 백미러를 꺼놨구나. 자, 백미러를 끄면 장점이 있어요. 뭐냐면 일단 뒤에서 오는 압박을 덜 받습니다. 그나마 심리적으로. 그리고 단점이 있는데 상대방이 드래프트 터지는 게 보일 때가 있어요. 그 백미러로. 그거 예측하고 안하고 차이도 있습니다. 오씨. 이게 저격이 없는 상태에서 해야 되는데 아유, 저격이 계속 들어오네. 다음 판에는 그냥 내가 들어온 자리가 풀방이었을 때 시작을 할게요. 내가 코미시 지금 네임드에다가 뭐야, 실력까지 높여주고 있다 지금. 어? 근데 이걸 왜 못 잡는 거지? XG 타고 있는데? 블로킹까지 완벽하고. 와씨.
너 잡았다. 끝났다. <laughs> 에헤, 코튼 개조탕. 아, 맞다. 아, 이거 코미시 말투 아닌데. 코미시 말투가 뭐지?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막자 하시는 분. 아, 잠깐만. 아무 말도 안 해요? 아씨, 그러면은 나 혼잣말 해야지. 봐봐, 본 것 같다고 하잖아. 다른 데 가야 돼, 다른 방. 아, 나 코미나 미안하다. 채팅 치지 마. 뭐, 아니, 코미한테 팬이 있어? 어이가 없네. 아니, 코튼이 타기 편한데 잘하는 사람 있으면은 너무 벅차야. 저런. 이거 블로킹하면 안 되겠지, 얘들아? 왜 안 돼? <laughs> 하고 싶다. 그래, 오늘은 코미시 계정으로 얘가 잘하는 걸 보여주자. 원래는 못하는데 내 손에 들어왔으니까 잘해야지 뭐. 와, 근데 님들 코미시에 대한 민심이 좋은 것 같아요. 오, good. 그래, 코미씨는 아무 말 안 해. 가만히 있어야지. 사랑해요. 감사합니다는 할 수 있잖아. 아니, 팬이라고 하는데 감사합니다는 말할 수 있잖아. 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. 오오오, 됐다, 됐다. 코미님이다. 인사하면 인사 받을게요. 여기가 XNG에 있는데 코튼으로 이긴다면? 사람들이 코미씨가 초고수인 줄 알고 있겠지. 방송 컨셉이구나. 방송이 진짜 실력인데, 아, 방송은 컨셉이셨군요. 근데 어떻게 코튼을 그렇게 잘하세요? 아니, 솔직히 XNG는 좀 힘들다, 이 맵은. 몸싸움이 들어와? 코튼한테? 이 연약한 코튼한테 몸싸움이 들어온다고? 와, 속도 안 올라가, 씨.
이게 코미씨 시점인가? 앞에가 나고 이렇게 쫓아가는 게 진짜 코미씨인가? 아! 아, 나 부스 짧아가지고. 아, 아깝다. 첫발이라고 말하면 안 되겠죠. 속마음이에요. 저 코미님 나온 유튜브 영상 10번 넘게 다 봤어요. 감사합니다. 코팽 뭐야? <laughs> 자, 그러면 이거 한번 타볼게. 말하는 거 처음 봤대. <laughs> 코미다 말 좀 하고 댕겨. 월클병 걸렸어 코미씨. 이 맵 잘 나왔다. 커플 맺고 싶대. 아니, 사람들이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지? 아이씨. 귀여워서? 나는. 오, 야, 좋다 이거. 오, 야, 파츠 이거 박았다 이렇게 좋아지나? 잡겠는데? <laughs> 아, 이 코튼 안 좋네. 코튼 개 좋네. 야, 이 코민이 완전 인기쟁이구만. 인싸나 인싸. 여기 이렇게 잘해 보임 여기? 되게 세 보이는데? 잠깐만, 이거 한번 이겨봄. 반응 없으니까 고수야. 고수들은 코미씨를 무시하지. 당연한 거지.
오, 먼저 가세요. 팀플레이. 오케이. 내 계정이었다? 블로킹 당했다. <laughs> 너 잘하지 않아요, 근데? 코튼 타고? 뭐야, 왜 이렇게 잘해? 뭐야? 끝까지 아는 척 안 함. <laughs> 역시 잘하는 사람들은 그런 거 신경 안 써. 고수는 고수만 기억한다. 오, 굉장히 중요한데요? 이거 그럼 나 맵 바꿔볼까? 아, 진짜. 아, 진짜 끼고 할게요. 한 명 저격인데. 저 새끼는 언젠가 내가 트위치 아이디 알면 밴이다. 아우, 코너 가서 개느리네. 저분 지금 뭐지? 저 코튼 뭐지? 마치 이니셜 D의 그 86이 쫓아오는 것 마냥. 아니, 저 차 대체 뭐지?
旧式の86ごときをこの FD がちぎれないだと。悪い夢でも見てんのか。
말이 안 되는데? 내 라인이 흔들리고 있어.
何、完成ドリフト。
<laughs> 두부차. <laughs> 저는 잘 어울린다. 코밋이랑 두부차랑. 저 카트는 뭐지? 코튼인데. 오. 어. 아씨, 라인 잘못해서 질 뻔했다.